가자. 안녕하세요. 어제 사, 저번에 어제 엊그저께 심즈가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제가 오 일차가 아닌 사 점 오 일차로 사 일차 이어서 카테고리 안에 포함시켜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조용하냐? 얘네 다 자고 있지? 얘 잠에서 깼다. 맞아. 그리고 제가 아이템팩을 샀어요. 이번에 할로윈 기념으로 심즈에서 아이템팩이 나왔는데 제가 그걸 구매를 했습니다. 사람들이 구-, 사서 하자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아마 추가가 되었을 거예요. 어떻게 보지? 어, 요, 오! 죽음의 의자. 오, 이거 일 층에 놓자. 오, 할로윈이니까 여기다가 이거를 팔고 여기다가 오, 그리고 이것도 죽음의 의자. 할로윈스럽게 집을 꾸미는 거야. 이거, 이거 어떻게, 카테고리를 어떻게 보지? 이 호박 달린 게 아이템팩 새로 산 건데. 오오오, 이거 봐봐. 후박등? 호박등이 아니라? 오타 났나 이거? 이거 라, 이거 라, 이거, 이거 심지어 오타입니까? 이거 또, 야, 이거 근데 나, 이거 내 얼굴 보는 것 같다? 지금 내 얼굴. 쌩얼. 호박등도 놓고, 여기다가 이것도 놓는 거야. 오, 야, 벼, 되게 많다. 오, 오, 이것도 좋다. 테이블 장식이래. 너 비켜. 여기다 놓고. 뭐가 또 있을까? 오, 야, 이거 거미줄 이런 것도 있는데? 아, 이건 별로 안 예뻐. 어, 해골 고민형. 해골 고민형. 오, 야, 이거 너무 귀엽다. 활기찬 유령 조명. 어머! 이건 야외에 놔주자. 또, 오싹오싹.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 또 뭐가 추가됐을라나?
야, 내가 이거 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밖에 추가 안 됐어? 에이, 설마. 에, 에이, 에, 말도 안 돼. 마, 만 원 주고 샀는데. 에이, 잠깐만. 어허, 음, 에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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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이거 아마 파란색으로 이거 있는 게 아마 이게 추가된 아이템들일 거예요. 근데 다 쓰잘데기 없는 거네요. 흠, 흠. 채팅창에서 어떤 분이 돈 아까워요 이러는데, 야! 너네들이 사자 했다. 어, 야, 이거 공포 벽등. 난 너네들이 사자 해서 샀어. 비석 조명. 별다른 게 없네. <clears throat> 진짜 아무것도 없네. 어, 근데 트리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도 이걸로 우려 먹을 수 있겠다. 그렇겠죠? 제발. 풍선을 반대하는 풍선? 어, 뭐지? 어, 러그, 이런 거. 이런 거 느낌 있어요? 야, 거실만 분위기 나는데? 이런 거 느낌 있고. 크리스마스 때는 새로운 팩 나올 것 같아요. 아, 또 살게, 알았어. 오, 이게 뭐지? 어? 사랑스러운 레이디 상구이나. 레이디 상구이나는 언제나 배고픔에 시달리며 거리에서 자라던 아이, 아이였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후드를 쓴 낯선 사람이 다가와 그녀에게 수수께끼의 빨간 액체가 든 병을 주었습니다. 이게 뭐지? 이거는 약간 그 할로윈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초상화 같은 건가 봐요. 이것도 한번 놓을까요? 어, 커플이네. 둘의 사진이 이거네. 여기 안 나지냐.
아, 이게 있었구나. 그리고 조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귀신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야, 진짜 그럼 대박이다. 넉살 좋은 사람님 감사합니다. 조명도 좀 해줄게요. 집이 좀 어둡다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얘도 해주고. 아, 이게 천장이 높아가지고 어두운 것 같아요. 아유, 아우, 레미나 미안하다. 볼일 보는 중에 미안하다. 잠깐 멈춰서. 미안. 아, 그리고 레미니 방만 꾸며주고 레이니 방은 안 꾸며준다는 말이 있는데 레, 레이니 방은 이걸로도 충분히 이쁘지 않나요? 약간 십 대 청소년의 그 방, 여자 방 치고 되게 이쁜 방 아닌가요? 그래서 이 방은 냅두고 레미니 방이 너무 남자 같았어서 바꾼 거거든요. 저는 이거 이쁜데 별론가요? 음, 이쁘죠? 이 상태로 놔둬도 될 것 같아요. 빨간색도 여자 색이니까. 여자가 좋아, 많이 좋아들 하는 색이니까. 이십 대 초반 같아요? 그럼 약간 상큼함을 좀 넣어줄게요. 장식. 앗! 상큼해. 끝. <clears throat> 금. 됐다? 어, 일어났어? 밥 먹자. 오늘 학교 가니? 어, 이 일 후 등교. 아, 오늘 쉬는 날이구나. 학교 가자. 어휴, 아유, 할로윈스러워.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할로윈스러워. 밥 먹자, 밥. 열어서, 어, 케이크 먹어라. 너한테 왜 버섯이 있니? 사과랑? 아, 냉장고 아니구나. 깜짝이야. 숙제는 <clears throat> 밥 먹고 하면 딱 될 것 같아요. 아주 좋아. 레미니 침대가 더 좋은 거라고? 알았어. 그럼 침대 좋은 걸로 바꿔줄게. 어, 야, 얘 자고 있는데, 잠깐만. 나중에 합시다. 어, 좋아요. 어, 이거 치워야겠다. 자고 있는데 깨우면 안 되지. 다들 상태가 어떻나? 이제 아빠 슬슬 일어나도 되겠다. 일어나 샤워, 사- 샤워 한번 하고 밥 먹자.
밥 먹자. 너도 일어나도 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일어나서 너도 샤워 한번 하고, 샤워 한번 하고 밥 먹자. 넌 제일 많이 먹어야 돼. 넌 살쪄야 돼. 너는 두 개 먹어. 두 개 먹어. 얘랑 얘기하면서 먹고. 어? 사탕 주기? 어? 아, 이거 저번에도 있던 거잖아. 어머, 다봉아 뭐 하는 거야? 너 다봉아 취, 취했니? 쟤 캣타워 올라가다가 <laughs> 옆으로 고꾸라졌는데? 왜 저러지? <clears throat> 어이, 아줌마! 일어나서 밥 먹소. <clears throat> 이거 한 조각 짓고, 열기. 그릇 버리고. 이거 아빠 좀 이따 요리 한번 해야겠다. 파래, 초래지면, 얍! 오케이. 놀이하고 있나? 오케이. 그러면, 마, 많이 피곤하니? 너도 일어나서 밥 먹고 레민이랑 같이 놀자. 누나랑 놀자. 열기. 밥 먹어, 밥. 어, 씻어, 씻어. 가자. 살찌우기 프로젝트. 레인이 살찌우기 프로젝트.
Narshko?
아, 밥 다 먹었구나. 아빠, 밥 해주세요.
Reba.
아빠가 요리 고수거든요. 그래서 아빠가 아침용 스크램블 이거 하자. 몇 인분 나올라나? 사진이 움직인다고? 뭔 소리야?
Bomzoid Dimpish.
어? 뭔 소리야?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진짜예요?
Mog. Mimlek?
어!
Ah, Enizuk Rubin.
Luna Piyun.
이거 약간 이거 다주 화장 후 그리고 빨리 바뀌어봐. 이거 화장 전. <laughs> 살짝 극혐이고요. 승현이 나래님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 근데 <clears throat> 아 근데 진짜 소리 질러서 죄송해요.
Oh.
정말 놀라가지고 저도 이거 진짜 본능적인 거라 진짜 어떻게 컨트롤 할 수가 없어서요.
Alingo.
진짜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King Cow Epinoi.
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Ooh, Sporgly Gobana.
음, 청소하자. <clears throat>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. 야, 너 밥 먹어야 돼. 밥 먹자. 아침용 스크램블 이거 먹자. 그래, 같이 놀아.
Hannah Kriesel Bawa Mi Janu.
같이 놀기. 어, 오싹오싹한 장난치기. 이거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할로윈이라고 특별히 생긴 것 같아요.
Biba.
저기 봐! 으앙! 아. <laughs> 정말 오싹하다!
Veruda Kampol.
무척 오싹한걸?
Lumbik Jarl.
정말 오싹하다.
Arvini Zonxo.
<clears throat>
Yafes.
Suzawa.
사진 찍는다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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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주도!
Fletchy.
찰칵.
<laughs> Unano.
오케이. 나도 찍혔다.
Uza.
아싸, 나도 찍혔다.
Ha. Circle Fezzi.
제삼자 입장에서 찍혔어.
Siri. Kabladas.
같이, 같이 놀아.
Gorbe. Bazoko.
밥 먹어. 쿰척쿰척. 사귀 어떠니? 재미가 좀 떨어지는구나. 밥 먹고 티비 보자.
Ichioi.
<clears throat> 얘 배고픈데?
Ni.
아까 밥 안 먹었나?
<laughs> Tam. Orsha. Weeza.
오싹한 사기꾼.
Halim. Ostalo. Zarzo Slufa. Gazoo Baski.
그래도 애기들끼리 좀 놀다가 하는 게 좋겠죠?
Gluna Piyun.
놀다가 밥 먹고. 아빠 허기. 아빠도 배고프네.
Hmm.
밥 먹자, 얘들아.
Yixili stay.
레솔아, 너 이거 가지고 놀아. 이거, 이거 하면은 막 팔 근육 생기지 않아요?
Nocho!
의상 관련? 아, 의상 관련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
Ah.
아, 이거 할로윈 팩 뭐가 생겼는지 잠깐 좀 확인 좀 할게요. 이거 좀 설명을 좀 봐야겠어. 할로윈 팩이 뭐가, 그래야지 좀 설명이 안 나오네. 할로윈 심즈 사 스토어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심즈 사 여기에서 아이템 팩에서 어, 왜 안 뜨지? 음, 가지고 있다고 안 뜨는 건가? 추천 상품이구나. 심즈 다운로드 컨텐츠 아닌데? 심즈 확장팩 아닌데? <clears throat> 확장팩은 아닌데? 심즈 어디서 봐야 되지? 설명을 좀 보고 싶은데 이걸 잠깐만요. 이걸 샀으면은 약간 좀 잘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내가 할, 하는 게 없어가지고. 어허, 내 게임 여기서 설명을 못 보네. 아이템 필터링이요?
Yerno Rosie.
<clears throat> 필터링을 어디서 하는 거지?
할로윈. 아, 아이템 필터. 어, 여기 있네. 오. 스타일. 컨텐츠. 팩. 어, 여기 있다. <clears throat> 오싹, 오싹. 오, 오! 야, 많은데? 사탕 그릇. 사탕 그릇. 사탕도 먹으라고. <clears throat> 오, 테이블도 있네. 야, 바꿔. 어, 야, 미안! 금. 되돌아가기. <clears throat> 이게 테이블이 서서 하는 테이블이야. 로봇검이라고? 이것도 움직이나 봐, 얘들아. 어, 이거 얼굴 바뀌는 거 무서워. 여기가 제일 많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해야겠다. 솥. 오, 호박등 화분. 이거 이쁘다. 호박등 화분. 어, 야, 진짜 별거 없는데? 야, 세 줄! 내가 이 세 줄! 내가 이거 세 줄 하려고 지금 만 원 현질을! 맙소사. 세상에. 그흠, 불편해. 옷 바뀐 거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? <clears throat> 아까 누가 침대도 있다 했다고요? 없는데? 잠깐만요. 저 물 좀 뜰게요.
Hashma Genzel.
아, 쟤 너무 말랐어. <clears throat> 옷, 모자. 음, 모자는 없고. 옷, 오싹, 오싹. 오, 에?
Ah.
이게 왜 오싹, 오싹. 오, 야, 이거 이쁘다. 오, 야, 옷, 이거 되게 이쁜데? 오싹, 오싹. 우와!
Oh.
내가 뭘 본 거야, 세상에! 우와, 요정이다! <laughs> 와, 전사다, 전사! 이건 뭐지? 이름이? 아이고, 아이고. 어머, 야, 이건 요정이다. 이거 약간 할로윈 그 분장하는 건가 봐요. 이건 약간 그 좀비 이런 건가? 이건 뭔지 모르겠고. 아, 아,
Ah.
아니, 이럴 수가. 이건 뭐지? 오싹오싹 여기, 여기까지네. 이건 뭐지? 우리 애들, 야, 이거, 이거 너무 이쁘다. 어, 우리 분장하고 다니자, 얘들아. 우리 분장하자, 분장. 오, 야, 요정 신발도 있어. 우리 분장하자, 분장. <laughs> 이건가?
Hmm.
우리 분장하자, 분장. 모자는 없나? 모자도 있으면 좋겠는데. 있네, 있네. 우와! <laughs>
Ah.
이쁘다! 완전 이쁘다. 여기 거미 달렸어. <laughs> 신발을 좀 바꾸고 싶은데.